안녕하세요. 별별티비입니다. 전국적으로 장마비가 많이 오고 있네요. 장마 대비 잘 하시고요. 운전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우리 동원군 칠월 행사가 하나 추가가 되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칠월 이십이일에는 제삼 회 희망드림 콘서트에 우리 장민호 삼촌이랑 찬원이 형아도 함께 참여를 하죠. 새로운 행사는요, 칠월 이십사일 월요, 월요일입니다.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경북 울진 염전 해변에서 열립니다. 한농연 경상북도 연합회 행사입니다. 칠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. 우리 동원군이 주말 행사가 많았는데요. 이번 행사는 월요일입니다. 이때가 아마 방학 때죠. 방학에 맞춰서 아마 해변 행사가 많을 텐데요. 또 다른 행사 스케줄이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울진 염전 해변은요, 경북 울진군 건남면 수산리 칠십육 번지입니다. 요리로 찾아오시면 됩니다. 장마 대비 잘 하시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